한명의 소리꾼과 북을 치는 고수가 대중들 앞에서 음악적 이야기를 소리로 엮어가는 것을 우리는 판소리라고 말합니다. 남원은 예로부터 전라도 동북지역의 판소리 동편제로 유명한 고장입니다. 동편제 판소리의 대가 송흥록 생가와 남원시 국악의 성지, 그리고 소설 흥부전과 판소리 흥부가의 배경이 되었다고 여겨지는 성산리 흥부마을을 탐방하며 굵직하면서도 심금을 울리는 판소리의 세계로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그 소리꾼 명창이 있는 것은, 명창은 결국은 양반하고 같이 어울려서 살아가야 된단 말이죠. 평민들한테서 공연을 해서 그 돈을 조금씩 받기도 하지만 양반이 그 명창 소리꾼 뒤를 봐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유럽으로 이야기하면 르네상스라고 하는 것도 그런 거죠. 그 미술가나 음악가나 하는 그게 명문가에서 뭐 메리치가나 이런 데서 그 음악가 미술가를 갖다가 이 뒤를 봐주고 지원을 해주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명창들도 그 소리를 초청을 해서 소리를 청해서 소리를 하면 거기에서 소리채, 소리값을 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운봉이 보면 넓은 평야잖아요, 사실은. 이 지리산 고원지대 중에서 상당히 넓은 이 평야지예요. 여기에 그런 만석군이 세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영남에서 이렇게 지나가는 길목이고, 그래서 여기에 이 동편제 소리가 자연스럽게 발생이 되고 꽃피울 수 있었던 그런 배경지가 됐다고 합니다. 지금 요즘 대중가요의 가왕은 조용필인데 <laughs> 이 판소리에서 이제 가왕이에요, 가왕. 그래서 여기가 그 생가라고 하는데 정확히 여기가 번지수가 맞는지 이제 뭐 맞다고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러는데 이 월광선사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 밑에서 이제 공부를 했고 그 이 판소리의 왕으로 이렇게 등극을 할 정도로 이렇게 이제 잘한다, 명창이 됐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이야기했던 귀곡성, 귀신 소리를 흉내를 내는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송흥록, 그 다음에 이제 그 집안이 전부 판소리 집안이에요. 그래서 송흥록, 송광록, 그 다음에 송우룡, 송만가 해서 그 이 동편제를 이루는 그런 그 집안이죠. 판소리 명창이고 해서 막 유명하고 하지만 그 가족들은 사실 괴로웠을 거예요. 그 그냥 맨날 밖으로만 나돌아다니고 뭐 그러니까 그 가족들은 애먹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건 뭐 소리하는 명창뿐만 아니고 모든 예술가들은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든 서양이든 뭐 소설가, 미술가, 음악가 다 그렇죠. 이 이제 소리 하시는 분들은 전부 부채를 들고 계셔요. 부채를 해서 이제 밋밋하니까 그렇기도 하고 해서 이제 때로는 정말로 더우니까 부채도 붙이기도 하고 이제 아주 다용도로 사용을 하는 게 이 부채죠. 다용도로. 운봉은 이제 그 판소리도 그렇고 그 여기에 이제 우륵 선생이 있었고 해서 예전부터 이 음악의 배경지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었다고 이제 돼 있어요. 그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여러 그 남원 농악 이야기도 돼 있는데, 이 사실 남원 농악이 유명했었는데 요즘에는 임실 필봉 농악이 또 이제 하잖아요. 그 임실 필봉 농악 했던 분도 남원에 와가지고 계셨었어요. 그 그러다가 이제 그 임실 필봉으로 갔고 그러는데, 여기 이제 여러 악기들이 쭉 있고 저쪽에 둘러보면 강도근 명창이 그 뭐 월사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학채 아까 했었던 소리 공부하면서 누가 얼마씩 냈는가 하는 그런 것도 좀 쭉 적어 놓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그 명창 전인삼 명창이 얼마 냈고 뭐 하는 그런 것도 적혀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죠. 여기가 이제 경상도 함양하고 바로 경계선이에요. 여, 여기가 경계, 경계선이고, 여기는 성산마을이고, 아, 예, 경상남도 함양. 그래서 이제 경상도와 전라도 접경지역이라고 해서 여기가 배경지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그 흥부전의 지명에 나온다고 해서 여기가 배경지가 됐어요. 거기에 뭐 주막거리, 서당터, 텃밭, 독배바위, 독배기, 이게 이제 독이 많은 뭐 언덕배기에 독이 많은 밭이다 뭐 그런 걸 텐데, 산제바우골 이런 그 지명들이 있는데 이게 흥부전에 나오는 지명하고 일치가 되고, 이 함양과 전라도의 경계선에 위치해 있고, 그래서 여기가 흥부골이 이제 되는 흥부전의 배경지라고 이야기가 됐던 곳이에요. 근데 그 아영의 성리마을도 그 바로 넘어가 또 함양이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전라도와 경상도 경계 지역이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 면의 유지분들이 그냥 서로 이 왜냐면은 이 배경지가 되면 이제 관광지로 활성화가 돼서 그런 이득이 있고 마을이 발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서로 배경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시의원들까지 <laughs> 가세가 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배경지에 대한 그 고증 작업을 해달라고 하는데 실제로 고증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단 말이죠. 이제 마을 주민들이 그동안에 내려오는 전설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할 텐데, 양쪽에서 다 그런 전설이 있다고 하는데 누구 전설이 옳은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하니까 어쩔 수 없어서 이제 여기는 출생지고, 흥부와 놀부 출생지고, 이제 흥부가 형 놀부한테 쫓겨서 가는 게 여기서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아영면으로 그 옮겨가요. 이사를 가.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크게 부자가 되고 그 뭐 제비 다리 뭐 부러뜨리고 해서 거기에서 발복을 했다 이제 해서 발복지 그렇게 이야기가 된 거죠.
이제 그렇게 해놓고 처음에는 그러면은 양쪽 지역을 다 요구사항을 무마를 해줬는데 이제 문제는 흥부제를 하려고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흥부제를 여기든 아영이든 이쪽 배경지에서 해야 옳은데 이 인월에서 하면 아영에서 뭐라고 하고 아영에서 뭐라고 하면 인월에서 뭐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걸 어느 한 지역에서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렇다고 이걸 경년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도 없고, 그걸 정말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흥부제, 그 흥부제전위원회 회의 나가고 그러면 그 양쪽 면에 그 유지분들은 어느 한쪽이 조금 더 정확하다라고 하면 한쪽에서 바로 일어나 가지고 밥도 안 먹고 막 튀쳐나가고 이, 이렇게 그 경쟁이 심해서 그 어떻게 지금 그러다 보니까 시에서 이제 흥부제를 하고 하는 그런 좀 이상스러운 상황이 됐죠. 근데 그게 지역마다 다 마찬가지예요. 그 곡, 곡성은 심청전을 하잖아요. 그런 뭐 심청전 하는 그런 것도 사실은 그 근원설화에 의해서 이렇게 하고 그러는 것인데 사실은 정확히 알 수가 없죠. 정확히. 이제 흥부마을이 돼가지고 저 정자도 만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예.
아, 오늘 길위의 인문학으로 통해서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되고 남원의 그 역사에 대해서 판소리와 좀 더 정확히 구체적으로 알게 돼서 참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소리의 고장에 살면서 어, 그동안 아이들한테 경험을 해주지 못했는데 오늘 기회로 이렇게 명창의 집에도 들려서 경험도 해보고 아이들에게 새로운 기억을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어, 뜻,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다은이는 어땠어?
소리가 좋았어.
예은이는 어땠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길이의 인문학이라고 해서 아 딱딱할 것 같았는데 막상 참여해 보니까 아, 남원에 살면서도 알, 어, 알지 못했던 것들을 어, 몸소 체험하면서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고요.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이 남원에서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남원시립도서관에서 준비한 프로그램 주제는 고유의 음악입니다. 남원시는 국악의 본고장이라 할 만큼 여러 국악 명인을 배출했고 춘향가, 흥부가, 변강쇠가의 배경지기도 합니다. 오늘 저희 시립도서관과 공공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으로 국악의 성지 그리고 아양면 흥부골을 방문하겠습니다.
이번 탐방의 주제 도서는 이성재 저자의 재미있는 우리 국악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쉽고 재미있는 국악 개론서입니다. 국악과 관련된 체계적인 이론은 물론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광활한 국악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해주는 이 책은 국악이 어떤 음악인지 막연하기만 한 사람들에게 좋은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전북 남원시 광안북로에 위치한 남원시립도서관은 책 읽는 남원, 시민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라는 목표를 바탕으로 이십일 세기를 열어가는 지역 문화정보센터, 열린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